구독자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 덕분에 깨쓰통 대폭발이 드디어 구독자 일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일만 명 구독자 돌파를 기념해서 저 혹은 이 깨쓰통 대폭발이라는 채널에 대해 궁금한 점, 그리고 뭐 좀 대답을 듣고 싶은 질문, 오늘은 이에 대해서 가볍게 답변을 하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게임 기자로 활동하신 게 구체적으로 얼마나 오래됐나요? 예, 제가 게임 기자로 업계에 입문을 한 게 자그마치 십팔 년 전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이 게임 업계와 인연을 맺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기자란 직업을 선택한 계기와 현재 직업에 만족하시나요? 사실 저도 게임 기자 지망은 아니었어요. 엄밀히 따지면 학교 갈 때까지만 해도 게임 개발자 지망이었습니다. 게임 기자를 하면 인맥을 많이 만들 수 있겠지라고 되게 얕은 생각으로 기자 조금만 한번 발 한번 담궈볼까? 라고 시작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늪이었던 거죠. 저는 담배 안 피는데 전 이쓰리 게임쇼만 가면은 간접 흡연하는 스파이로 활동을 합니다. 왜냐하면 담배를 피는 흡연자들을 위한 공간이 몰려있어요. 내 눈앞에서 시드마이어가 담배를 피고 있는 거야. 게임 기자는 정말 훌륭한 직업이고 전 이 직업에 대해서 되게 만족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깨스통님은 완전 취미를 직업으로 삼고 계시는 건데 취미를 직업으로 삼는 것에 대해 만족감이 있으신가요? 하... 얼마 전에 뽑방을 하면서 뭐 여러분들은 기만이다 뭐다라고 하셨지만은 어찌됐든 그래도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넘게 질렀단 말이죠. 이거를 회사에 청구를 못합니다. 아니 나 이거 일 때문에 뽑기로 뽑았어! 좀 지원 안 돼요? 라고 묻죠. 네가 과연 뽑방이 아니었으면 안 질렀을까? 라고 이제 사장님이 되물으시면은 저는 할 말이 없어집니다. <laughs> 뭐 취미와 일이 동일한 게 좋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음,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취재 명목으로 일반 유저들보다 특정 패치에 관해서 미리 정보를 얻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취재를 하다 보면 아직 일반 대중에 안 알려진 정보를 먼저 접하는 경우가 있기는 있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다른 유저들한테 공개하면 안 되는 정보를 미리 얻으면은 철저하게 비밀, 보안 엄수를 합니다. 민감한 정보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뭔가 이득을 취하는 일도 없습니다. 그거를 하면은 그건 기자로서 기본도 안 되어 있는 거예요. 다만 제가 이렇게 취재를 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으면은 제발 깨쓰통 대폭발을 통해서 공개하자고 업계 분들의 바지가랑이 붙잡고 늘어지기는 하죠. 예. 하시는 게임이 많으신데 좋아하는 정도를 순위로 매겨주세요. 저는 라이트 게이머입니다. 기자라는 직업을 생각하면 게임 하나를 깊게 파는 건 사실 좋은 버릇은 아니에요. 어느 게임을 특히 좋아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솔직히 좀 순위를 매기기가 애매한데, 제가 즐기고 있는 모바일 게임들을 깐 순서대로 플레이어 하나씩 생성했거든요. 그 와중에도 일 번은 에픽세븐입니다. 착한 게임이랑 가챠 게임 중에 어떤 종류를 더 좋아하시나요? 이유는 굳이 저는 착한 게임, 가챠 게임으로 구별해서 게임을 보고 있진 않고요. 제가 게임을 하는데 투자한 시간, 그 시간 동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좋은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형, 십이월인데 가테 미래공주 스토리는 아직도 안 나왔어. 소감 한마디 두고 봐. 나 진짜 십이월까지 지금 미래공주 다음 스토리 안 나왔지. 나, 나, 나 지금 지켜보고 있거든. 나 안 그래도 요즘 가디언 신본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가디언 테일즈 즐기는 유저 여러분들은 지금 좀 많이 좀 꼬음 수치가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 나도 지금 그 꼬음 수치 좀, 좀, 좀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예, 가디언 테일즈 후속 컨텐츠 준비하고 있으니까는 많은 기대와 구독, 좋아요, 댓글. 유튜브 아이디가 깨스통 대폭발이 된 이유가 궁금하네요. 일단 제 닉네임이 깨스통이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 저는 깨스통입니다. S가 두 개예요. 이 닉네임은 초등학교 때 지은 닉네임입니다. 뭐 엘피지 가스통에서 따와가지고 깨스통이었는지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거는 맨 처음에 기자 생활을 시작을 했을 때 초등학교 때 만들었던 이메일 주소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거를 본 제 담당 기자님께서 야! 닉네임 임팩트 있다. 그냥 써라 라고 시작을 해서 그냥 깨스통으로 시작을 해버린 거예요. 그냥 단지 초등학교 때 이 닉네임을 지어가지고 S가 두 개가 붙어서 깨스통이 아니라 깨스통이 돼버렸어요. 발음 안 나오는 깨스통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깨스통이라는 닉네임은 여태까지 한 번도 닉네임 중복에서 걸린 적이 없습니다. 전 세계 그 누구도 이런 미친 닉네임, 미친 아이디어 아무도 안 쓰거든요. 부캐 만들 때 있잖아요. 뭐 뭘 붙일까? 그래서 맨 처음에 대폭발 붙였고, 그 다음에 핵폭발 붙였고, 또 폭발 붙이고, 여러 가지 붙이다가 나온 게 깨스통 대폭발이고, 이번에 유튜브 채널을 만들면서 그게 임팩트 있다고 그냥 통과가 돼가지고 지금의 이 상황이 된 겁니다. 아, 이거 오타쿠 채널 이거 가망이 없다 생각이 되었을 때 채널 성격 바꾸기에도 좋고, 그리고 이 채널 팔고 도망가기에도 좋고. 덕질을 시작하게 된 계기와 입문작이 무엇인가요? 요즘 말하는 덕질의 기준으로 봤을 때 제 첫 번째 덕질 작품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신다면 아마 슬레이어즈가 아닐까. 마법소녀 리나가 우리나라에 방영되었을 때가 이제 구십 년대 중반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때 당시에 피씨통신이 되게 활발했거든. 애니메이션이나 만화를 보고서 토론하고 이 차 창작을 하고 떠들 수 있는 공간이 활성화되면서 처음으로 열렸거든요. 제가 처음으로 피씨통신에서 다양한 이 차 창작이나 다른 유저들의 작품 해설 이런 걸 봤던 작품이 슬레이어즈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여태까지 과금과 가차를 하면서 뽑는데 가장 많은 돈을 쓴 건 어느 게임의 누구였나요? 액수는 굳이 안 밝히셔도 됩니다. 제가 인생 처음으로 핵과금이란 걸 해본 캐릭터가 어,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걸즈 이제 스타라이트 스테이지라는, 줄여서 데레스테라는 부르는 리듬 게임에서 마에카와 미쿠 첫 번째 에스에스알, 진짜 눈이 돌아가서, 진짜 눈이 돌아가고라는 말밖에 내 진짜 뭐라 할 말이 없다. 나올 때까지 질렀거든요. 나중에 결산을 해보니까 이백만 원을 썼더라고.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나 진짜. <laughs> 근데 정말 슬픈 건 말이죠. 일본판을 즐겼는데 그 일본판 계정을 다른 기기로 이전을 하다가 실수해서 계정을 덮어씌웠어. 미쿠냥 에스에스알 포함해서 거의 한 삼백만 원 넘게 돈을 썼거든요. 그 계정 날아갔어요. 이게 한국의 서비스라면은 내가 어떻게 내가 진짜 반다이남코 앞에 들어가서 들어눕든 뭐 어떻게 해서도 복구했겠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데레스테를 접었고요. 아 진짜 예, 슬픕니다. 왜 저는 지난 영상에도 말했지만은 디디입니다. 다레데모 다이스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특정 캐릭터 하나에 애정을 쏟는 그런 타입은 아니고요.
혹자는 제가 원신 캐릭터 뽑은 걸 보고서 이제 뭐 콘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웃기지마, 나 아니야, 절대로네. 썸네일 보고 그냥 빡쳐서 영상 삼 초 컷하고 싫어요 박습니다. 기만으로 구독자 늘려먹는 게 이분이 원조라면서요. 기만? 난 솔직히 기만이라 생각 안 하는데. 아니 그거 그래도 삼십만 원 넘게 쏟았거든요, 돈. 브 우주갓겜 브라운더스트 한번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트리컬 언제 나오나요? 트리컬 만들고 있는 에피드게임즈 쪽에 제가 한번 질문을 던져봤어요. 예. 네, 한정현 대표님께서 내년 이 분기를 목표로 제작 중입니다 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마무스메 게임 언제 나와요? 제가 게임 기자긴 하지만 이제 제 나와바리, 제 영역은 대한민국입니다. 결혼은 안 하시나요? 우리 아빠한테도 아, 안 듣는 말을 왜 여기서 지금 해. 근데 결혼을 했으면 과연 이런 거 살 수 있었을까요? 미쿠냥 에스에스알에 이백만 원을 드렸을 수 있을까요? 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정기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실 계획은 없으신가요? 제가 스트리밍을 하려면 스트리밍과 관련된 이제 좀 전문가 피디님과 함께 게임을 해야 여러분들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럼 피디 옆에 붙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제 개인 채널이면 붙여보겠어요. 제 개인 사비를 쏟아가지고 한번 피디님을 모셔가지고 한번 이런 스트리밍도 준비해보겠는데 회사잖아요. 음, 뭐 아직까지는 정규적인 스트리밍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원하시고 저도 원할지는 뭐 좀 모르겠어요. 좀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깨영, 보조는 남자 말고 여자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 예, 저도 바꾸고 싶습니다. 지금 전문적인 피디가 없기 때문에 우리 채널 관리하는 직원분이 옆에서 이제 스트리밍을 하면 보조를 해주는데 유감입니다. 안타깝습니다. 깨스통님, 혹시 콘솔 게임도 콘텐츠 제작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오타쿠이지만 또 한 명의 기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기자로서 되게 여러 가지 소식과 이야기들을 또 다룰 수도 있거든요. 굳이 오타쿠 게임이 아니라고 해도 뭐 오타쿠라고 해서 디아블로 안 합니까? 뭐 오타쿠라고 해서 사이버펑크 안 하겠습니까? 앞으로는 조금 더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게임 중 하나를 아예 처음부터 해야 한다면 무슨 게임을 고르실 건가요? 카운터사이드. 왜냐하면 카운터사이드를 오픈했을 때부터 즐긴 유저고, 이 게임이 오픈 초반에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게임을 이십사 시간 쏟으면 이십사 시간 쏟은 만큼 캐릭터들을 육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모든 캐릭터들을 육성을 다 끝내놨어요. 뒤늦게 아차하고 그 구조를 바꿔놨죠. 이 점 영을 업데이트하면서. 그래서 이 게임을 하는 유저들은 이 게임이 어렵다, 이 게임 뭐 고레벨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다라고 되게 어려움을 많이 토로하는데 저는 그게 체감이 많이 안 돼요. 그래서 한번 이 게임을 처음부터 시작해보면 진짜 초보자들의 어려움이 느껴질까, 이런 쪽에서 되게 궁금하거든요. 리셋을 안 하더라도 부캐라도 하나 키워가지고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은 좀 해보긴 하고 있어요. 깨스통 대폭발이 일 년 되기 전에 구독자 일만 명을 찍었습니다. 진짜 분에 찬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채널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 정말 훌륭하신 탁월한 선택을 하셨다라고 자랑스러워하셔도 좋습니다. 갈 길도 멀고 할 것도 많고 좀 이제 다듬어야 될 부분도 많은 되게 좀 보잘것없는 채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고 유저 여러분들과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어찌됐든 제 근본은 게임 기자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할 수 없는 저만의 길, 저만의 스킬, 저만의 이제 차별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 그리고 유용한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제가 언제나 인터뷰를 하면은 맨 마지막에 붙이는 말이 있는데 따뜻한 시선에서 지켜봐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만 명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